안녕하세요. 엘리쌤과 인공지능의 엘리쌤 이엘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mBlock의 기본 사용법을 살펴보았어요. 특히 블록 코딩에 필요한 장치나 sprite 그리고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코드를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야 되는지 알아보았어요. 이번에는 아주 간단한 코드를 함께 만들어 봅시다. 이 mBlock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 있는데요. 이 mBlock이 STEAM 교육에 아주 좋은 tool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Scratch base이기 때문에 적응하기가 쉽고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것은 Learn AI, AI 인공지능을 배울 수가 있대요. 그리고 데이터 분석도 해볼 수가 있대요. 우리는 이 Learn AI 기능이 어떤 건지 오늘 살짝 맛을 볼게요. 여기서는 지금 이미지 인식을 하고 있네요. 고양이를 인식하고 있어요. 그러면 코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Code with Block을 클릭합니다. 네, 새로운 창이 떴어요. 그리고 이것은 Later 클릭할게요. 저는 이미 회원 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로그인을 해주세요. 회원 가입을 안 하신 분은 아주 잠깐 이 영상을 멈추고 회원 가입을 해주세요. 그리고 로그인을 해주세요. 이 mBlock에서 제공하는 인공지능의 기능들은 로그인을 하지 않으면 동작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이번에 저는 무엇을 해보고 싶냐면 sprite가 질문을 하고 내가 답을 입력하고 그러면 그 sprite가 그 답을 스피치, 음성으로 바꿔주는 것을 먼저 만들어 보고 싶어요. 한번 해볼게요. 일단 sprite 선택하시고 그리고 블럭을 확장할게요. 내가 입력한 텍스트를 음성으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이 아래쪽에 있는 Text to Speech 블럭이 필요합니다. 추가를 할게요. 그러면 텍스트 음성 변환이라는 블럭들이 생겼어요. 여러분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스크래치와 마찬가지로 mBlock에서도 이렇게 파란색 블럭들은 이 파란 그룹 안에 있어요. 보라색 블럭들은 이 보라색 그룹 안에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게 될 이 음성 초록색 블럭들은 이 초록색 그룹 안에 있어요.
이 연산의 초록색과는 살짝 다르죠? 이것은 연두색이 좀 포함되어 있는 초록색이에요. 여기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거냐면 안녕하세요라는 텍스트를 음성으로 읽어줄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실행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이 팬더가 어떤 질문을 해서 내가 답을 하면 그 답을 음성으로 읽어줄 거예요. 간단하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벤트에서 깃발을 클릭했을 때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관찰에 가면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묻고 기다리기라는 블럭이 있고 그 바로 밑에 대답이라는 블럭이 있어요. 이 대답과 이 묻고 기다리기는 한 쌍이에요. 이렇게 물었을 때 내가 무슨 대답을 하면 그 답은 여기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넣어볼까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기다리기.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음성으로 들려주고 싶기 때문에 이 대답을 그대로 음성으로 들려줄 거예요. 실행을 해볼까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서 제 예리입니다. 라고 쳤어요.
제 이름은 이혜리입니다.
어때요? 괜찮나요? 잘 읽어주죠? 여러분이 더 많은 질문을 넣고 싶다면 또 이렇게 넣으면 돼요. 말할 그래서 대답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 두 개의 블럭을 복사하고 싶으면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복사하면 이게 그대로 복사가 돼요. 당신은 어떤 과일을 좋아합니까? 그리고 또 뭐 할까요? 당신은 코딩을 좋아합니까? 하고 물어볼게요. 실행을 해볼게요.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제 이름은 이혜리입니다.
또 질문하네요. 당신 어떤 과일을 좋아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저는 사과를 좋아합니다.
당신은 코딩을 좋아합니까? 라고 묻네요.
네, 저는 코딩을 아주 아주 좋아해요.
네, 목소리가 참 정겹죠? <laughs> 네, 이렇게 텍스트를 음성으로 바꿔줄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가 직접 코딩을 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이 텍스트를 한 글자 한 글자 읽어서 음성으로 바꾸게끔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 mBlock에서는 이렇게 텍스트를 받아서 음성으로 결과를 내보내주는 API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라고 하는 건데요. 이것은 사용자가 복잡한 코드를 작성하지 않고도 이미 있는 기능을 불러다 쓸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어떤가요? 재미있죠? 이제 블럭을 모두 없애고 이번에는 다른 것을 한번 해볼게요. 확장으로 가서 인식 서비스를 추가합니다. 여러분이 로그인을 하지 않았다면 이 인식 서비스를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아주 많은 블럭들이 보이네요. 여러분이 블럭을 하나씩 실행시켜보고 이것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한번 탐색해 보세요. 저는 가장 위에 있는 음성 인식을 한번 해볼게요. 맨더린을 2초간 음성 인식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중국어를 할 줄 모르기 때문에 한국어를 하겠습니다. 제가 말한 한국어를 2초간 음성 인식을 하게 되고 그 결과가 이렇게 음성 인식 결과에 들어가게 돼요. 이제 이 팬더가 이 음성 인식 결과가 무엇인지 보여주게 해볼게요. 형태로 가서 안녕을 말하기 블럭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안녕 대신에 음성 인식 결과를 말하기 한번 가져올게요. 깃발을 클릭했을 때 실행을 하도록 해볼게요. 꼭 이 깃발을 클릭했을 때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다른 것을 해도 되고 그냥 단순히 이것을 클릭해도 실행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만들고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입니다. 라고 나왔네요. 다시 말해볼게요. 그런데 2초가 아주 길죠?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라고 합니다. 라고 나오네요. 인식을 잘 못했어요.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엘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도 했긴 했는데 제 이름이 이혜리로 바뀌었네요. 어쨌든 이렇게 텍스트로 출력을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말을 한 것이 음성인식 결과에는 텍스트, 이 문자의 형태로 들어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는 것도 했었죠. 그러면 이 음성인식 결과를 음성으로 들려줄 수도 있겠네요. 우리 음성을 좀 다른 톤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알토, 테너. 뭘로 해볼까요? 저 테너 목소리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말해야 되죠? 음성인식한 결과는 여기 블럭 안에 들어가 있다고 했어요. 인식 서비스에 있는 이 음성인식 결과에 들어가 있어요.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안녕, 오늘 날씨가 참 좋아.
안녕, 오늘 날씨가 참 좋아.
네, 말을 잘 하고 있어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여러분과 인공지능 공부를 하게 되어서 좋아요.
바라본다면 지진 공부를 하게 되어서 좋아요.
여러분과라고 나오지 않고 바라본다면 이라고 나왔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고 영상을 마칠게요. 이 기능을 어디에 사용하면 좋을지, 어떤 사람에게 도움이 될지 생각해 보세요.
이 기능을 어디에 사용하는 올지 어떤 사람에게 도움이 생각해 보세요.
이 기능을 어디에 사용하면 좋을지, 어떤 사람에게 도움이 될지 생각해 보세요. 인데 정확하게 인식은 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재미있었어요. 그렇죠? 여러분, 다음에 더 재미있는 활동으로 다시 만나요.